어제 미국 기준 1월 2일에 카지아 테라퓨틱스 주가는 장중 변동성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장중 고점은 6.96달러, 장중 저점은 5.06달러였습니다. 저점 대비 고점 변동폭은 약 37.5%로 계산됩니다. 당일 거래량은 35만 6,216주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런 흐름은 소형 바이오에서 재료가 붙을 때 자주 보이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가장 강한 촉매는 paxalisib 병용 치료에서 전이성 삼중음성 유방암 환자 1명에게서 의미 있는 반응이 관찰됐다는 발표입니다. 시장에서는 iRECIST 기준 초기 면역 완전 반응으로 알려진 표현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같은 환자에서 치료 초기에 종양 부담이 86% 감소했다는 문구도 함께 회자됐습니다. 단 한 명 사례라도 소형 바이오에서는 기대감이 급격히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 매수세가 한꺼번에 몰리며 급등이 만들어지기 쉽습니다. 카지아 테라퓨틱스는 2025년 12월 18일에 나스닥 상장 요건을 다시 충족했다는 통지를 받았다고 공지했습니다. 핵심은 주주지분 최소 250만 달러 요건을 재충족했다는 부분입니다. 이 이슈가 정리되면 상장 폐지 우려가 줄어듭니다. 불확실성이 낮아지면 단기 매수 대기 자금이 더 쉽게 들어옵니다. 어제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이런 심리 변화가 주가를 더 크게 흔들 수 있습니다. 2025년 12월 초에 회사는 5천만 달러 규모의 사모 방식 자금 조달을 발표했습니다. 순유입 금액은 약 4,650만 달러로 언급됐습니다. 단가는 주당 5.00달러 조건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상 단계 바이오에서는 현금 런웨이가 곧 생존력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자금 조달이 마무리됐다는 메시지는 단기 급등의 연료가 되기 좋습니다. 카지아 테라퓨틱스처럼 시가총액이 작고 유동성이 얇은 종목은 매수와 매도의 균형이 쉽게 깨집니다. 호재가 떠도는 구간에서는 프리마켓과 장 초반에 호가가 급하게 비면서 갭 상승이 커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고점 부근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한꺼번에 나오며 급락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어제 고점 6.96달러와 저점 5.06달러의 격차가 바로 그 변동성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체감상 급등이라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급등과 급락이 같은 날에 함께 나타난 움직임에 가깝습니다. 첫째, 이번 반응이 한 명 사례에 머무는지 추가 환자 데이터가 공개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둘째, 자금 조달 이후에도 추가 희석 가능성이 남아있는지 봐야 합니다. 단가가 5.00달러였던 만큼 주가가 그 위에 있을 때는 기대감이 커지고 아래로 내려오면 심리가 급격히 식을 수 있습니다.
셋째, 단기 관점에서는 6.96달러와 5.06달러 같은 전일 변동 구간이 다음 매매의 기준선이 되기 쉽습니다. 결론적으로 어제 급등은 임상 헤드라인과 상장 리스크 완화, 그리고 5천만 달러 자금 조달이 한꺼번에 작동한 결과로 해석하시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